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편안하게 상담드리는 라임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아파트는 세종특별자치시 보람동에 위치한 호려울3단지 신동아파밀리에 아파트입니다. 호려울3단지 신동아파밀리에는 총 713세대 11개 동으로 최고층은 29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1048대, 세대당 1.46대입니다. 주차장은 100% 지하 주차장으로 지상에서 사고 위험이 전혀 없으며 주차의 공간이 지하 2층까지 있어 굉장히 넓고 편하게 주차할 수 있어 쉽게 주차가 가능하며 늦은 시간 귀가에도 주차 자리가 넉넉합니다. 전기차 충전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전기차 보유 중인 입주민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단지별 면적 정보로는 81타입부터 117타입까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아파트 단지 안을 들여다보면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키즈 스테이션이 마련되어 있고 놀이터도 푹신한 블록으로 되어 있어 다치지 않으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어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놀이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무더운 여름 아이들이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단지 편의시설로는 주민들을 위한 경로당 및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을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센터가 있으며 단지 특징으로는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어 조망권을 해치지 않으며 자연과 휴식 공간이 있는 공원과 같은 단지로 조성되어 있고 연못 및 예쁜 조형물이 단지 공원에 설치되어 있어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단지 내외로 잘 가꾸어진 조경과 다양한 산책로, 쉼터가 조화롭게 이뤄지다 보니 공기가 너무 좋고 단지 안에서의 자연과 더불어 여유로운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여울초, 보람고가 단지 바로 건너에 위치해 있고 금호중학교 도보 10여 분 차량 3분으로 가까이 위치해 있으며 세종예술고등학교는 차량 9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도보로 안전하게 등하교가 가능하고 주변에 유해시설이 전혀 없어 교육적인 조건이 대단히 좋은 명품 아파트입니다. 대전 초입과 15분 거리, 아파트 바로 앞 BRT 정류장, 세종특별자치시청 도보 10분, 정부 세종청사 차량 10분 이내, 세종 고속시외 버스터미널 차량 4분, 정부 세종컨벤션센터 차량 10분 이내로 이동 가능합니다. 코스트코 차량 5분, 금남대평시장 차량 5분, 홈플러스 세종점 차량 10여 분, 시청, 교육청, 세무서 등 행정타운이 도보권 위치, 금강보행교 도보 5분이며 산책을 하기에 좋고 별빛 영화마당 세종관과 수변공원이 단지와 가까이 있어 여가생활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저희 라임공인중개사사무소는 호려울3단지 신동아파밀리에 단지상가, 이마트 에브리데이 옆에 위치해 있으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세종시 보람동을 대표하는 마음으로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